조지 허버트라는 분은 말하기를 기도를 배우려면 바다로 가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해변에서 배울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성난 파도가 몰아치는 폭풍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기도를 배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폭풍 속에서 우리의 기도는 짧아집니다. 오래 기도할 그런 여유나 아름다운 미사 여구를 꾸밀 만한 그런 틈이 없습니다. 간절함 속에서, 절박감 속에서 터져나오는 기도는 간결하고 짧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제발 함께해 주십시오. 그런 짧은 기도지만 우리는 폭풍 속에서 진정한 기도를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폭풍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항의하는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욥기를 보면 욥이 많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이런 고난이 저에게 왔습니까? 욥기가 길어진 것은 고통 속에 욥의 질문이 많았다는 것이죠. 자신을 항변하고 싶은 질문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질문과 항변 앞에 하나님께서 욥기의 후반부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폭풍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욥은 폭풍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그곳에 있었느냐? 번개가 내려가는 길을 네가 아느냐? 저 바다에서 먹을 것이 없어 오락가락하는 그 까마귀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는 이가 누구이느냐? 천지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그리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어찌 연약한 인간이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폭풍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대답 앞에 욥은 회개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일을 말하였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게 되었습니다.
폭풍 속에서 욥은 귀로 듣는 신앙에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변화됩니다. 욥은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또한 폭풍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인간들을 다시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심판을 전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던 요나를 하나님은 폭풍으로 추적하시죠. 그 배가 난파될 위기 가운데 요나가 바다로 던져지게 됩니다. 요나는 바로 그때 회개하게 되죠. 폭풍 속에서 요나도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폭풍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길이 됩니다. 갈릴리 호수를 배를 타고 건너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갈릴리 호수가 그렇게 큰 호수는 아닙니다. 산에 올라가 보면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호수입니다. 그런데도 지형의 특성상 풍랑이 간혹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를 여행하다 보면 이 바람이 불어서 파도치듯, 호수이지만 파도치듯 이렇게 물결이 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심할 때는 10m 이상 그 물길이 차오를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타던 배가 그 풍랑 속에 휘몰아칠 때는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풍랑이 일기도 하는 것이죠. 바로 그때에 누군가 그 무리를 걸어오는 장면을 보았죠. 한 제자가 소리칩니다. 유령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의 잔잔한 호수 위를 걸어오지 않고 폭풍 속에서 걸어오셨습니까? 그 폭풍이 잠잠해지고 난 이후의 반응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의 폭풍이 잠잠해진 이후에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그들의 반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배에 오르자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그때 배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께 경배드리며 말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한 마음으로 주님을 경배한 모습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킬 때도 그들은 예수님을 경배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시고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고 그리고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전해줄 때도 제자들은 같이 주님을 경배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폭풍 속에서 걸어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 그 가운데 제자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는 이들은 주님을 경배하게 되었다는 거죠. 폭풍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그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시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경험하고 우리는 주님을 경배하게 된다는 것이죠. 폭풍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사회적 배경, 그리고 얼마나 재물이 많으냐, 어떤 신분이냐 가리지 않습니다. 폭풍이 찾아올 때 우리 모두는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홀로 처해 있는 그런 상황에 누구의 도움도 가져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죠. 바로 그 순간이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폭풍 속에서 요나를 찾아오시고, 폭풍 속에서 욥을 찾아오시고, 폭풍 속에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폭풍 가운데 처해 있을 바로 그때가 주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바로 그 순간이라는 것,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주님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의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얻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을 호송하던 배가 로마로 가던 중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가이사랴에서 출발해서 당시 로마까지 가는 길은 긴 여정이었습니다. 3200km 정도 되는 먼 여행이었죠. 가이사랴에서 배로 출발해서 이제 가는 여정은 공해로 나가지 않게 위해서 지중해 연안 해안선을 따라 항해하게 됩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면, 참조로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이쪽으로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이사랴에서 출발해서 키프로스 섬을 지나서 이 루기아라고 하는 지역의 그 항구에서 이제 더 큰 곡물선으로 옮겼다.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큰 배로 이제 옮겨 탑니다. 그래서 항해를 하는데 여기 크레타라고 하는 섬이 여기 중간에 있는데 여기가 이제 로마고요. 위쪽에 좌측 위에 로마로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 크레타라고 하는 섬까지 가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다. 역풍이 불어서 이제 항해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근데 이 크레타 섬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어야만 합니다. 이제 계속 항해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그곳에 머물러서 위험한 시기를 보낼 것인가라는 결정을 이 크레타라는 섬에서 해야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어선을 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의 상식과 경험, 그 지역에 일어나는 경험을 통해서 또 상식을 통해서 보면 역풍이 불고 있고 그 시기적으로 봤을 때 위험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계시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어떤 음성을 들려주어서 충고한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이건 위험한 여행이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27장 9절에서 11절에 이러한 조언, 충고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간이 소모되고 금식하는 절기도 지났기 때문에 항해가 위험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에게 충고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보니 우리가 이렇게 계속 항해하다가는 재난에 빠지고 배와 짐이 큰 손실을 입을 뿐 아니라 우리 목숨도 위태로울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따랐습니다. 당시 우리 양력으로는 그 시기가 10월 초순경, 9월 말에서 11월 중순까지는 매우 위험한, 항해하기가 위험한 지역입니다. 물론 11월 이후부터 1월까지는 절대 항해해서는 안 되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기간은 항해는 할 수 있지만 위험할 수 있는 기간이다. 그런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기간에도 때로 항해할 수는 있지만 때로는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역풍이 불어오고 있는 것을 알고는 바울이 지금은 위험한 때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믿음은 이런 상식과 경험과 과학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지금 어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위험하다고 한 것이 아니라 이건 상식이요, 기본이요, 그 당시에 그 지역 지중해 연안에 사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만 유난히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아마도 선주와 선장과 선원들도 알고 있었던 지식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위험한 항해를 왜 강행했을까요? 백부장은 이 선주와 선장의 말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선주와 선장들은 그 지식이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이 아는 지식을 왜 그들이 몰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위험한 항해를 선택했을까? 그것은 바울이 탄 배가 큰 곡물선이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루라도 빨리 도착해야 더 많은 경제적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만일 그 크레타 섬에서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한 달이고 더 머물게 되면 다 운송비가 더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또 거기서 곡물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늦게 배달함으로써 어떤 손실을 이룰 수도 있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경제 논리에 따라서 위험하지만 항해를 강행한 거죠. 오늘 이 시대에 일어나는 많은 사고들의 원인과 동일한 것입니다. 더 많이, 더 빨리 감으로써 소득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이유, 경제 논리 때문이 아니고는 역풍이 불고 있는 그 위험한 상황에서 바울도 알 수 있는 그 위험을 선장들이 몰랐다는 것은 그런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학자들의 분석입니다. 결국 피할 수 있는 폭풍을 만난 이유는 인간의 탐욕이요 욕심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조금 더 얻고자 하는 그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이 큰 위험을 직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충청도 지역에 충주 지역을 이렇게 지나는데 어느 국도에 사람들이 과속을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그 과속하는 그 지역에 플래카드가 몇 개 붙여져 있었는데 유심히 보니까 그 문구가 참 기가 막혀요. 그 문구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쁘시면 어제 내려오시지 그랬시유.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제가 충청도 방언이 잘 안 되는데 다시 하면 그렇게 급하시면 어제 내려오시지 그랬슈. 이렇게 해서 눈이 바짝 뜨여서 우리도 과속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과속, 과욕, 모든 것들이 다 우리가 피할 수 있는 폭풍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들이 처음에는 부드러운 바람이 불자 원하는 대로 됐다고 생각했지만 얼마 지나서 이제 크레타 섬에서 이제 로마로 올라가는 그 바다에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폭풍이 불어닥쳤습니다. 배를 어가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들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했습니다. 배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한 거예요. 밧줄을 잘마매고 또 닻을 내려서 브레이크 역할을 하게 하고 짐과 그 배의 장비들까지 다 바다에 버리겠습니다. 그러나 폭풍은 잠잠해지지 않았고 방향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소망까지 버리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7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7장 20절 시작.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도 나타나지 않고 폭풍만 계속 불어닥치자 결국 우리는 구조될 모든 소망을 포기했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별가 보이지 않았다. 매우 중요한 거죠. 오늘날은 GPS가 있으니까 해와 별이 보이지 않아도 방향을 찾아가지만 당시에는 해와 별이 GPS 역할을 한 거예요. 해와 별을 통해서만 항해할 수 있었죠. 여러 날 동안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그들은 폭풍이 잠잠해지지 않자 절망에 빠졌고 소망을 내어버렸다. 여러분, 아무리 배에 닻을 깊이 내리고 견고한 닻을 내려도 소망의 닻이 없이는 그것은 절망에 빠져버리는 거죠. 배 안은 아비규환이 되었고 이제 도무지 항해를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져버렸어요. 백부장이고 선장이고 선주고 다 소망을 잃어버렸죠. 바로 그때에 이 폭풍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소망을 버렸다고 하니 누가조차도, 이 글을 쓴 누가도 그 배에 있었다는 건데 그 누가조차도 다 소망을 잃어버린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폭풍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사람들을 안심시키며 그들을 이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27장 22절에서 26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길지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목숨을 잃지 않고 배만 손상될 것이니 안심하기 바랍니다. 어젯밤 내 하나님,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 마라. 네가 마땅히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내게 맡겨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밀려서 어느 섬에 닿게 될 것입니다. 이 폭풍의 위기 상황 속에 바울이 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세 가지 내용입니다. 첫째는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바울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바울도 사람인데 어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그가 선천적으로 배짱이 있고 또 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 역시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두려워하지 마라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너는 마땅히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하셔서 끝내 마침내 가이사 앞에서 증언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바울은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세 번째 말씀은 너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내게 맡기겠다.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무조건적으로 다 산다는 것은 아닙니다. 맡겼다 그랬지 다 살려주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바울의 지도력에 따라 바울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그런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생명은 좌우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들의 생명을 내게 맡겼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때부터 바울은 지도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의 신분은 죄수지만 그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위기 상황을 헤쳐나가는 지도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선장도 백부장도 다 손을 놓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바울이 선장이 되고 바울이 백부장이 되고 바울이 이때부터 지도자가 되는 것이에요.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이 다 자기 포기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바울이 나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위기의 때에 지도자가 누구인지가 드러나고 이 폭풍의 순간에 정말 진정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누구인지 나오는 거예요. 바울은 재판을 받을 때도 영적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죠. 그가 양심을 따라 행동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폭풍 속에서도 그는 영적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적 주도력은 누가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영적 주도권이 주어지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위치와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이 주도권을 가진 것 같죠. 정치적 주도권이 정말 주도권이 아닙니다. 위기가 불어닥쳐 보십시오. 폭풍이 와 보십시오. 정말 중요한 주도권은 영적인 주도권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너와 함께 있는 모든 자들의 당시 276명이 함께 타고 있었는데 그 생명을 너에게 맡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게 되고 그들의 모습을 살피게 되고 그들의 행동을 그가 지시하게 돼요. 영적인 책임감을 가졌기 때문이죠. 선원들이 도망하려고 합니다. 구명정을 몰래 띄어 자신들만 도망가려고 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봉사해야 될 선원들이 자기들만 살아나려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바울이 그것을 보고 백부장에게 말합니다. 저 사람들이 도망가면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명정을 끊어버려서 도망하지 못하게 하죠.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책망하죠. 바울이 전했던 메시지는 다시 풀어 설명하면 이런 메시지입니다. 당신들이 지금 살려고 발버둥 쳐야 절대로 안전하지 못합니다. 당신들이 안전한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는 그 길만이 유일한 안전한 길입니다. 당신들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조치를 다 취해봤지 않습니까? 그러나 폭풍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폭풍 속에서 안전한 길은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따르는 길밖에 없습니다. 배에 닻을 아무리 내려봐야 폭풍에 휩쓸립니다. 우리의 영혼에 닻이신 하나님의 임재의 닻에 깊이 뿌리 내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닻을 내리십시오. 이 말씀을 믿는 소망의 닻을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가장 안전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것을 찾아보십시오. 그것은 결코 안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바울이 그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에게 교육을 하고 충고를 하고 그리고 그를 권면한 거예요. 영적 선장의 역할을 한 거예요. 왜? 그 생명들을 바울에게 맡겨진 거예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책임지는 영적 선장의 역할을 바울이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는 증거를 보였고 그 말씀 속에 안심과 평안을 보여줬죠. 그 증거가 바로 27장 33절에서 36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이 밝은 무렵 바울은 그들 모두에게 무엇이든 먹어두라고 권하며 말했습니다. 지난 14일 동안 여러분은 계속 마음을 졸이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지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이 음식을 좀 먹어둘 것을 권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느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한 뒤 떡을 조금 가져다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후 떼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도 용기를 얻어 음식을 먹었습니다. 바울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14일 동안 그 바다를 표류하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거예요. 이 출렁이는 파도 속에서 뭐 음식이 들어가겠습니까? 절망에 사로잡힌 사람은 먹을 힘도 생기지 않는 거예요. 굶주림 속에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 살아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함과 동시에 바울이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폭풍 속에서 그는 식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떡을 떼어 먹기 시작합니다. 평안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폭풍 속에서 식사하는 바울의 모습을 한번 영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지금 출렁이는 뱃속에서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절망 속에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빵을 떼어보면서 당신들도 좀 먹어야 합니다 라고 용기를 주는 이 바울의 여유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폭풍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 세상의 영적 선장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바를 말로만이 아니라 모습으로 보여줘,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듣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먼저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까닭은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의 모습 속에 부활을 믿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부활에 놀라지 않는 거예요. 성탄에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기쁘다 구주 오셨네 노래는 부르지만 기쁜 모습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듣기 전에 우리의 얼굴을 먼저 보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막 소식을 전할 때 뭘 봅니까? 내용만 듣습니까? 표정을 보잖아요. 이 사람의 말이 진짠가 아닌가? 그 표정을 보면 그 말의 진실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그 말씀을 믿는다는 증거로 감사 기도를 하고 그 떡을 떼어 먹었어요. 얼마나 멋진 표정이에요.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함께 음식을 먹게 되었어요. 그 생명이 맡겨지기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혹시 식당을 경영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이런 식당 이름을 한번 붙여본다고 생각하세요. Table in the storm, 폭풍 속의 식당이다.
폭풍 속에 여유를 가지고 마음이 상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와서 희망을 갖고 식사할 수 있게 해주는 식당, 단지 음식이 맛있는 식당이 아니라 식욕이 없는 사람이 식욕이 생기는 식당, 폭풍 속에 절망 속에 실의에 빠져 있는 이들이 식사할 수 있게 해주는 식당. 여러분, 그것이 바로 폭풍 속에서 바울의 역할이었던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모습입니까? 상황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믿게 되었고 따르게 되었고, 이제는 그 폭풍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고 그들이 빠져있던 두려움에서 헤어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18세기 후반 랄프 에머슨이라는 분은 말하기를, 지혜로운 사람은 폭풍이 닥칠 때 위험에서 구해달라고 하지 않고 두려움에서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폭풍이 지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보다 그 폭풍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두려움에서 벗어나 행동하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폭풍 속에서 주님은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 그 배를 변화시켰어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줍니까? 주님은 폭풍 속에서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폭풍 속에서 하나님은 욥을 찾아오셨고, 폭풍 속에서 요나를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폭풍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 폭풍 속에서 우리는 그 폭풍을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폭풍 속에서 들려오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임재의 닻을 깊이 내리고 주의 말씀의 닻을 깊이 내릴 때 주님은 우리에게 영적 성장의 책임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표류하는 인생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맡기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 성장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깊이 믿음의 닻을 내리는, 소망의 닻을 내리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폭풍을 바라보기보다 사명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지만 결국 소망까지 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말씀을 의지했기에 그는 모든 사람을 소망으로 되살아나게 했습니다. 폭풍 속에서 절망하는 이들의 영적 생명을 맡겨주신 주님께서 표류하는 이 세상에 생명들을 우리에게 맡기는 영적 성장의 역할을 이 시대의 교회에게, 또 온누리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닻을 깊이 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폭풍 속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깊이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닻을 깊이 내리십시오. 기도의 닻을 깊이 내리십시오. 믿음의 닻을 깊이 내리십시오. 그것이 폭풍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의 비결입니다. 폭풍을 통해 폭풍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영적 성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